몬스터헌터 와일즈 대검 잘 쓰는 법입니다. 대검은 한방 데미지만 놓고 보면 원탑인데 휘두르는 동작이 속 터지게 느리다는 함정이 있죠. 그만큼 처음에 적응하기 힘든 구석이 있지만 반대로 특유의 템포에 적응되고 어떤 식으로 써야 되는지 감이 잡히면 묵직한 한방으로 거대 몬스터 때려눕히는 타격감 끝내주는 상남자 무기고요. 이번 와일즈에서는 공격 도중에 방향 전환도 자유로워지고 새로운 카운터 공격이랑 연계까지 탑재가 되면서 성능이 확실히 업그레이드 됐다는 인상을 주는데요. 문제는 잘 모르고 하면 주구장창 때릴 자세만 잡다가 허무하게 쳐맞고 뒤지는 불상사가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대검의 기본기부터 응용 팁, 그리고 대검러한테 딱 좋은 맞춤 스킬까지 빈틈없이 살펴보는 대검 마스터 가이드. 당장 진행시켜볼게요. 대검의 근본 콤보 모아베기 3연타입니다. 플스패드 기준 세모, 키보드로는 마우스 좌클릭하면 검을 등 뒤로 들어올렸다가 크게 내려치는 수직 베기를 하는데, 이때 해당 버튼을 길게 누르고 있으면 차지를 하고 몸에서 빛이 깜빡깜빡한 다음 3번 만에 완충. 붉은 빛을 띠면 제일 아프게 때릴 수 있고요. 이 모아베기는 3콤보로 연계가 되는데 마지막 세 번째 공격은 참 모아베기라고 해서 제일 센 결정타를 한 대 더 날리면서 마무리가 되고 데미지도 아주 그냥 달달하게 나옵니다. 전통적으로 몬헌 대검하면 떠오르는 일종의 시그니처 무브라고 할 수 있는데 이번엔 집중 모드로 중간중간 계속 방향을 조정할 수 있다는 거, 이게 진짜 크니까 집중 모드 상시로 켜놓고 쓰는 걸 추천드리고요. 패드로 할 땐 기본값이 L2 누르고 있는 동안 집중 모드 유지인데 옵션에서 조작 탭 두 번째 페이지에 있는 근접무기 장비 중 전환 조작 항목을 L2로 전환으로 바꿔주면 toggle 방식으로 집중 모드 켰다 껐다 할 수 있어서 한결 편리한 이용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서 플스패드로 동그라미, 키보드로 마우스 우클릭하면 수평으로 넓게 베는 베어넘기기가 나갑니다. 앞서 본 모아베기가 거의 제자리에서 때리는 동작인 반면 이건 앞쪽으로 꽤 많이 움직이면서 베기 때문에 때리면서 위치를 다시 잡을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기본적으로 같은 버튼 한 번 더 누르면 태클, 또 한 번 누르면 뛰어들어 베어넘기기로 연계가 되는데 중간에 모아베기나 이 다음 나올 베어올리기 동작으로도 자유롭게 전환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쪽으로 더 활용도가 높습니다. 플스패드로 세모랑 동그라미 같이 누르기, 키보드로 마우스 보조 버튼 클릭하면 아래에서 위로 쳐올리는 베어올리기입니다. 이 베어올리기도 차지에서 더 강한 공격이 가능한데 이건 일단 올려친 다음 플스패드 기준 동그라미, 키보드로 마우스 우클릭해서 뛰어들어 베어넘기기, 그 다음 다시 모아베기로 가는 동작이 매끄럽게 콤보로 연결이 되고요. 한 가지 알아두면 좋은 건 이 베어올리기는 차지 도중에 언제든 회피로 전환이 가능합니다. 모아베기는 한번 차지 시작하면 중간에 회피 안 되는데 이건 되기 때문에 적이 어떤 공격을 해올지 모를 애매한 상황에도 자주 쓸 수 있는 기술이고요. 다 떠나서 이 기술을 쓰는 진짜 이유는 성능 끝내주는 상쇄 능력이 붙어있기 때문이죠. 몬스터가 공격 들어오는 타이밍에 이걸 맞추면 한 방에 뒤집어 엎어버릴 수 있고요. 이게 꽂히면 멋진 특수 연출로 넘어가는데 여기서 세모, 동그라미 한 번씩 눌러서 후속타 먹이고 그 다음 곧바로 다시 세모를 누르면 단번에 참 모아베기로 이어집니다.
대검으로는 가드도 가능한데요. 가드는 플스패드로 R2, 키보드로 R키고요. 막는다고 피해가 아예 없는 건 아니지만 대부분의 공격에서 데미지를 크게 감소시켜주며 막을 때 전작처럼 무기 예리도가 많이 떨어지지도 않아서 쓰기 참 좋아진 기술 중에 하나죠. 막기 직전에 R2를 누르면 저스트 가드가 되는데 이러면 피해도 거의 없을 뿐만 아니라 다음 공격을 좀 더 빠르게 만들어주고 몬스터의 특정 공격에는 힘겨루기가 발동하면서 적한테 경직을 먹인 다음 참모아베기로 후속타. 이렇다 보니 강한 몬스터 사냥할 땐 아예 소울라이크 하듯이 방어 우선 마인드로 접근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여기서 깨알 팁 하나 더 드리자면 아주 간단하면서도 효과 확실한 가드 캔슬 기술이거든요. 이 대검을 휘두른 직후 적의 공격이 날라올 때 아무리 가드나 회피를 연타해도 동작 delay 때문에 대응 못하고 쳐맞는 경우가 많은데 이때 왼쪽 스틱을 아무 방향으로나 기울이면서 가드를 하면 공격 마무리 동작의 delay를 캔슬하면서 한결 빠른 가드가 가능하거든요. 원래 같으면 빼박 맞는 타이밍이다 싶을 때도 포기하지 말고 스틱 기울인 다음 가드 꾹 누르면 신박하게 딱 막아지는데 그때마다 손맛 짜릿합니다. 아까 대검의 근본은 모아베기라고 말씀드렸는데 차지를 하는 동안 몬스터가 구경만 하고 있진 않으니까 차지 중간중간 적공격을 씹으면서 한 발짝 전진할 수 있는 태클을 잘 써주는 게 필수입니다. 몬스터의 가드 불능 공격이나 포효 같은 것도 다 씹어주니까 대검러한테 없어서는 안 될 효자 기술이고요. command는 모아베기 도중 플스패드 기준 동그라미, 키보드로는 마우스 우클릭인데 태클 직후 다시 모아베기를 반복하면 계속 공격을 이어가면서 모아베기에서 강모아베기, 참모아베기로 태클 들어갈 때마다 기술 단계도 하나씩 올라가고 그리고 이 태클도 적의 공격 타이밍 딱 맞게 들어가면 퍼펙트 태클이 되면서 차지도 하나 보너스로 받거든요. 그러니까 한 번 모으고 퍼펙트 태클 성공하면 그 다음엔 두 번이 아니라 한 번만 더 모으면 빨간색 완충이 되는 그런 식인데 아무튼 중요한 건 태클이 그만큼 유용하다는 거니까 세모 누르고 있는 동안 계속 동그라미 누를 타이밍 보는 거 대검러의 기본 소양입니다. 이번에 약점 공격도 박력 넘치는 대검인데요. 집중 모드에서 플스패드로는 R1, 키보드로 Shift를 누르면 칼을 적 상처에 박은 다음 옆으로 쭉 긁는데 이게 일단 reach도 길어서 멀리 있는 상처까지 잘 닿는 편이고 일단 닿기만 하면 드르륵 긁으면서 근처에 있는 다른 상처까지 같이 터뜨릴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특히 참 모아베기 때리고 나서 바로 약점 공격을 하면 연속 동작으로 이어지면서 빠른 타격이 가능하고 더 좋은 건 약점 공격 끝나자마자 또 모아베기를 하면 처음 모아베기부터 시작하는 게 아니라 곧바로 3단계로 넘어가서 참 모아베기 막타를 꽂을 수 있습니다. 즉 참 모아베기, 약점 공격, 참 모아베기 이 연계로 극딜을 넣을 수 있는 건데 이거 알고 나서부턴 상처만 보이면 군침부터 싹 도는 거죠.
그 다음 점프 공격 얘기를 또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세크레트 탄 상태로 플스패드 기준 X를 누르면 앞으로 뛰어내리는데 이때 세모를 누르면 수직 베기, 그리고 R2를 누르면 수직 아래로 찍어 내려오고요. 세크레트 탄 상태에서 바로 세모 플러스 동그라미 누르면 앞쪽으로 길게 튀어나가면서 베는 동작, 이렇게 세 가지 중에 상황에 맞게 골랐으면 되는데 이 중에 맨 처음 기본 점프 공격은 X 누른 다음 세모를 길게 누르면 차지 공격도 가능하거든요. 이렇게 때리면 데미지도 데미지지만 일반적인 점프 공격보다 훨씬 빨리 마운트가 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전투 시작하자마자 쓰면 대부분 한 방에 마운트가 될 정도니까 아낌없이 애용해주자고요. 정리하면 대검은 모아베기 콤보의 막타죠. 참 모아베기를 최대한 많이 먹이는 게 1차 목표인데요. 이때 그냥 생각 없이 차지만 하고 있으면 안 되고 적 공격이 들어올 때마다 퍼펙트 태클로 씹어주면서 더 빠르게 더 많이 요놈을 꽂으면 좋고, 태클이 잘못된 타이밍에 들어갔을 땐 무리하지 말고 가드 올리고 방어 태세로 전환하는 자세도 필요한데요. 그러다가 적의 패턴이 대충 눈에 들어온다 싶으면 가드나 회피 대신 베어 올리기로 상쇄를 노리는 게 진정한 하이 랭크 대검러의 자세 아닐까 싶습니다. 타이밍 제대로 걸리면 상쇄 후속타 전부 넣은 다음 참 모아베기까지 시원하게 꽂을 수 있고, 타이밍 잘 안 걸려도 베어 올리기 차지 중에 회피로 끊어준 다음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면 그만이고요. Just guard, perfect 태클, 상쇄 따박따박 꽂으면서 몬스터한테 반격할 틈도 안 주고 죽일 듯 달려드는 놈 면상에다 큰 거 한 방 빡! 이 맛에 대검 씁니다. 끝으로 대검이랑 궁합 잘 맞는 스킬 몇 개 픽해봤습니다. 무기 스킬 중엔 일단 집중 강추입니다. 차지가 생명의 대검인데 차지 시간을 줄여주니까 이건 뭐 따로 설명이 필요 없죠. 특히 endgame high rank로 달릴 땐 기본적으로 집중 레벨 3까지 다 채워놓고 시작하는 게 국룰이고요. 비슷한 맥락에서 차지 공격 속성 데미지 올려주는 차지 마스터도 있으면 좋습니다. 그 다음 공격이 느린 대신 가드가 되는 무기니까 저스트 가드 성공 후 공격력 올려주는 공격적인 방어, 이것도 대검이랑 잘 어울리는 무기 스킬이고요. 한편 대검 방어구 스킬 중에 S티어는 역습입니다. 이게 그냥 설명에 적힌 글만 보면 날아가 버린 후에 일정 시간 공격력이 오른다 라고 애매하게 돼 있어서 모르고 넘어가는 사람이 많은데, 이게 왜 좋냐면요. 차지 도중에 태클 들어갈 때 이때 날아가는 동작은 없음에도 불구하고 맞아서 날아간 것처럼 판정이 되면서 웬걸 역습 스킬이 발동되거든요. 이거 레벨 3 찍으면 기초 공격력이 무려 25나 올라가니까 태클만 잘 쓰면 이만큼 버프 퍼받는 스킬이 또 없고요. 이 밖에 파괴왕이나 약점 특효, 도전자 같은 건 어떤 무기에서나 본전 확실히 뽑는 스킬이지만 대검 쓸 때도 모자람 없이 짭짤한 효과 볼 수 있고, 일단 방어구 스킬 중에 벽수 세트 같은 거 보면 그룹 보너스 스킬로 벽수의 힘이라고 힘겨루기나 상쇄 후에 공격력 올라가는 게 있는데, 이것도 둘 다 대검에 붙어있는 카운터 기술이니까 대검 맞춤형 그룹 스킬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여기까지 몬스터헌터 와일즈 대검 마스터 가이드였습니다. 채널에 몬헌 팁 영상 많이 올라와 있고 앞으로 다른 무기도 좀 더 다뤄볼 계획이거든요. 오늘 영상이 도움됐다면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서 다음 영상 만드는데 힘 실어주시기 바라고요. 이제 여러분은 이 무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또 제가 놓친 여러분만의 대검 꿀팁이 있다면 마구마구 댓글 남겨주세요. 그럼 노세들!